서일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산시장 이완섭입니다. 서일중학교 제오십이 회 그리고 서일고등학교 제사십구 회 졸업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뜻깊은 자리에 저도 참석해서 축하드리고 싶었습니다만 일정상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돼서 무척 아쉬운 마음입니다. 널리 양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먼저 지난 삼 년 동안 쉼없이 노력하며 걸어온 졸업생 여러분들께 아낌없는 축하와 박수를 보냅니다. 사랑과 정성으로 함께해 주신 학부모님, 그리고 학생들을 훌륭하게 이끌어주신 선생님들께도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졸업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때로는 힘든 순간도 있었겠지만 그 모든 과정이 여러분들을 더 단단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길에서 여러분이 가진 꿈과 열정을 마음껏 펼치시길 바랍니다. 더 넓은 세상에서 도전에 당당히 맞서서 그리고 목표를 향해서 힘차게 도약하길 힘차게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그리는 미래가 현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해뜨는 서산시가 든든한 지원군이 되겠습니다. 졸업을 거듭 축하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앞날에 무궁한 영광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서일 가족 여러분 화이팅! 졸업생 여러분 화이팅! 고맙습니다.